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지난주에는 서울 동작구 국립현충원에서 육이오 전쟁 전사자 발굴 유해 합동 안장식도 열렸는데요. 칠십 년이 넘도록 지금까지도 유해 발굴을 해오고 있는데 아직도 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안장되지 못한 수많은 호국영령들이 있다는 것이 정말 가슴이 아프네요. 네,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에서 꾸준히 계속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을 텐데요. 하루빨리 유해 발굴과 감식을 통해서 유족들의 품에 안기시길 바랍니다. 또한 다시는 이 땅에 이런 비극적인 전쟁은 반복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오늘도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소중한 말씀을 전해주실 분, 세종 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날씨가 계속 더워지고 있어서 어, 뭐 장마가 왔다 안 왔다 <laughs> 얘기가 있는데 장마 중간에 무더위는 정말 습해서 참기가 힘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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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비가 오고 나서는 좀 시원하더라고요.
아, 그런 감도 있죠.
밤에, 네, 밤에 문 열고 자도 뭐 에어컨 안 틀어도 될 것 같고.
네, 오히려 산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laughs> 좀 시원한 감도 있는 것 같고, 뭐 산에서도 피톤치드가 나오나요?
네, 네. 음,
<laughs> 잘 모르겠는데 뭐 피톤치드 좋아하시는 분들.
음, 피톤치, 치티드?
<laughs> 네.
<laughs> 산에 뭐 놀러 가셨었나요?
네. 아, 제가 이제 산책을 하다 보면은 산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코 앞에 있어도 잘 못 가게 되더라고요.
최근에? 음, 음,
아, 복장도 그렇고 신발도 그렇고 우리나라는 산이 참 많은 나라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가깝게 갈 수 있는데 그냥 멀리서 그냥 가고 싶다만 <laughs> 생각하고 많이 못 다녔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다니는 게 좋은데.
대전 같은 경우는 조금 맘 먹어야 되죠, 그죠?
그럼요. 근데 뒷산들은 그래도 곳곳에 있어서 네, 갈만합니다.
음, 있어요? 음, 음, 음.
<laughs>
세종도 뭐 낮은 산들은 뭐 많으니까 주변에.
네, 낮은 산 언덕이라고 하긴 그렇고, 네, 산이라고 하긴 좀 낮고, 어쨌든 그런 아기자기한 내가 산책보다는 조금 더 어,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게 운동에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laughs>
<laughs> 평지 걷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훨씬 낫죠.
네, 그럼요.
음, 나무 사이로 그죠? 음,
어쨌든 저는 요즘에 깨달은 게 뭐 살 빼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지만 그 노력에 앞서서 그냥 몸의 움직임을 더 많이 갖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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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몸을 좀 바쁘게 하자.
그렇죠.
네. 거기에 초점을 맞추는 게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성분들이 남성보다 좀 오래 사는 게, 어, 저는 그 원인 중에 하나, 하나가 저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렇죠.
근면성실. <laughs> 그리고 빠릿빠릿하게 움직이고.
자주 움직이고, 어, 계속 움직이더라고요.
<laughs> 네.
음,
가만히 소파에 앉아 있으면은 약간의 요즘엔 죄책감이 드는 것 같아요.
어.
<laughs> 내 몸에 미안해지는. <laughs> 그래서 움직이자.
남자들은 되게 힘을 한 번에 다 써버리고 그냥 그런 경우가 많죠.
아, 맞아요.
그죠? 음,
한 번에 좀 힘을 쓰고 좀 푹 쉬고 동굴에 들어가 있고 <laughs> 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움직였으면 좋겠고, 어, 주변 분들하고 또 한 이야기 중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되는데 너무 차량을 많이 이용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했어요.
음, 음. 맞습니다. 음,
그래서 네, 걷고 뛰고 <laughs> 달리고 <laughs> 오르고 뭐 만지고 만들고 하여튼 몸의 활동을 계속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계속. 맞습니다. 남성분들도 뭐 바지런하신 분들은 뭐, 음, 음, 날씬하시잖아요.
네, 바지런. <laughs> 정말 바지런한 게 좋죠.
그죠?
네, 생활을 하는 그 모습이 건강과 직결돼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 저기 부모 세대나 아니면 어, 할아버지 그 세대에서 뭐 이 육이오 전쟁하고 관련된 뭐 그런 내용들이 있으실까요?
어, 네, 피난 가셨다가 돌아오셨던 이야기 이런 것들 들었었죠.
있겠죠. 음, 육이오 때, 그죠.
네,
저희 아버님이 이제 육이오 때 그 소위 말해서 시작 때부터 끝까지 다 아마 참여했었나? 아마 그러셨던 것 같은데 말씀 들어보면은 뭐죠?
네,
포탄, 포탄을 지게에다가 져갖고 운반을 했는데 아마 거기서 뭐 뭐라 그러죠?
예. 아, 그래요.
그 뭐 하사면 하사 뭐 그런 계급이었겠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부하 두 명과 같이 넓은 벌, 벌판을 가는데 이제 부하 두 명은 아마 이제 포탄을 지고 음 이제 저희 아버지 아버님은 이제 뭐 그 인도 인솔 인솔 어, 인솔 책임자니까 아마 아마 안 지고 가셨던 것 지고 가셨나?
네. 음, 지휘관. 네, 네,
그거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가다가 이 부하 두 분이 아, 너무 힘드니까 좀 쉬어서 가, 쉬었다 가자.
네, 네. 음,
그랬더니 이제 우리 저희 아버님이 여기는 저기 뭐야 노출된 장소니까 저 산밑까지 빨리 부지런히 가자 차라리.
그렇죠. 네.
그렇게 했는데도 그 부하 두 분은 도저히 저 힘들어서 못 가시겠다 그래갖고 쉬고 어, 저희 아버님은 어쨌든 그 산 밑까지 가셨다 그럽니다.
평지에서. 네, 네.
가셨는데 눈앞에서 포탄이 떨어지면서 그 두 분이 전사하시는 그런 걸 목격하셨었죠.
아.
제가 그거를 자꾸 이렇게, 어, 한번 곱씹어본 이유가 뭐였냐면, 저희들이 어렸을 때는 그 어머님을 포함해서 그 자녀들이 다 그 성당을 다니, 다녔는데 저희 아버님은 안 가셨거든요, 끝까지.
네. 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laughs> 내가, 내가 생각해낸 그 이유 중에 하나였었는데 뭐 약간 억지일 것도 같기도 하고요.
네. 네. 음, 그 사건 때문에 아마 충격.
네, 그렇습니다. 그런 거에 뭐 그, 그, 그 사건만 있었겠습니까, 그죠?
네.
어, 뭐 그런 충격이 크셨겠죠. 네, 네.
그러니깐요. 음. 하여튼
어떤 뭐 신의 존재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회의감이 들지 않으셨을까.
네. 네.
음.
그러셨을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지금 전쟁과 그때 전쟁은 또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정말 뭐 육탄전 이런 것들도 있을 테고, 네.
음. 어, 그럼요. 예.
어, 지금은 뭐 비행기가 먼저 날아와서 전투기가 때리고 폭격하고 이런 전쟁인데 그 이, 이 무더위에 거의 유월에 시작됐으니까 그 더위 속에서 가족도 지켜야 되는데 가족 멀리하고 이제 나라 지키기 위해서 동원돼서 얼마나 고생들 하셨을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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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상상은 이 솔직히 뭐 영화로 많이 보긴 했지만은 제대로 상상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세대들은.
음. 음.
네.
그 저희가 젊었을 때는 뭐 소위 말해서 뭐 진보 쪽 그런 정보를 좀 접하다 보면은 뭐, 뭐 미군이 뭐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뭐 반미의 뭐 하나의 뭐 이유 뭐 그렇게 들었는데, 지금 이제 나이 들어서 생각해 보니까 어 그때 그 뭐라 그러죠?
네. 네.
뭐 자유대한민국이라고 하잖아, 흔히들.
네.
어 그거를 지키지 않았으면, 만약 우리나라가 공산화가 됐으면 어 지금처럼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이렇게 문화적으로나 아니면 학문적으로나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을까?
음. 네. 네.
저는 참 회의가. 그리고 저같이 뭐 이렇게 뭐 이쪽 공부도 하고 저쪽 공부도 하고 또 뭐 나, 어, 질질 끌다가 이렇게 나이 들어서 뭐 좀 뭐 정리 좀 한번 해볼까?
네.
이런 게 가능했을까? 어, 저는 뭐, 뭐 공부도 뭐 이것저것 잡, 뭐 잡다하게 사실 많이 했거든요.
음.
이것저것 책도 많이 들여다보고.
네.
근데 그런 시간이 주어질 수 있을까? <laughs>
<laughs> 자유가 없으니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억압 때문에 한 방향으로만 그냥 사고하고
그렇죠. 네.
거의 획일화된 그런 생활로 가는 게 지금 뭐 북한의 모습이니까 그것 그대로였겠죠, 뭐.
그렇죠. 음. 네. 제 아버님을 비롯해서 우리 그 당시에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그죠?
네.
음, 헌신하셨던 분들, 그리고 목숨까지 잃으셨던 분들에 대해서 삼가 또 명복을 빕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우리 어, 선조들뿐만 아니라 유엔 연합군이 있었잖아요.
음. 네.
예. 그분들의 숭고한 희생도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뭐라 그러죠? 장진호 전투?
네.
어. 그 저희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때부터 미국하고 인연을 맺어서 어, 그 뒤로 지금까지 왔는데, 어, 어떤 면에서 보면 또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음. 네.
만약에 그, 예, 만약 그때 중국이 만약에, 그죠?
엄청난. 네. <laughs> 네.
지원하는 나라가 들어섰다면, 음, 많은 한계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역사에 만약은 없지만은 앞으로 이 자유와 평화를 한반도 전체에서 다 누리길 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음,
지금도 전쟁 소식이 너무 많잖아요.
네.
네, 하루아침에 가족을 잃는 그런 일들이 여기저기서 생기는데 제발 좀 네, 정치적인 이유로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음, 네. 저희들이 뭐 그 머나먼 뭐 중동 땅이라든가 우크라이나라든가 이런 거를 뭐 일일이 간섭하거나 뭐 그럴 능력도 안 되지만, 할 수는 없지만, 저희 이 한반도 내에서만이라도, 그죠?
네. 네.
저희들이 그런 걸 잘 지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 영향력이 또 조금씩은 퍼지겠죠? 전 세계로.
그럼요.
<laughs> 그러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어, 오늘부터는 한방과 양방 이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환자가 어떻게 또 잘 활용하면 좋은지 좀 어, 질문이 너무 포괄적이긴 한데요.
음.
<laughs> 이 부분에 대해서 몇 주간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고 칠월에는 미국에서 오시는 또 손님이 있어서 같이 네, 그렇게 알아볼 수 있는 기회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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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대해 보겠고요. 먼저 전초전 <laughs> 느낌으로 원장님께서 먼저 이야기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이제 그 말씀하신 그 칠월 달에 그 외국에서 오시는 분이 이제 질문을 한 열 가지 정도를 먼저 던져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칠월 달에 뭐 인터뷰를 하긴 했는데, 그때 워낙 뭐 보니까 그분이 욕심이 많아갖고 어, 진짜 너무 광범위하게 질문을 던져주셔갖고 저희 방송에서 조금 어느 정도 풀어, 어, 나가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서.
아, 열 가지 질문을 보내셨어요? 네. 네. 아. 네. 음.
네.
의학에 대한 공부를 하고 계신 분이신가요? 아니면 동양과 서양에 대한 어떤 차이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인가요?
어, 그분은 이제 좀 철학적인 걸로 이제 예, 예, 해서 이제 접근하시는 분인데 그래도 상당히 아시는 분 같아요.
기초에서요. 아. 네.
그 저기 질문한 걸 보면은.
질문 내용들이요.
네네.
네. 질문에도 인제 깊이가 있는 질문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게 있는데 네네.
뭔가 아니까 이런 질문을 했겠지 싶어서.
네.
네. 그래도 어쨌든 외국에서 오는 사람이니까, 외국에서 오는 사람이니까 대략적인 거는 뭐 말씀드리겠지만은 고급 정보는 얘기 안 할 겁니다.
네. <laughs> 우리 네 한방에 너무 고급 정보가 또 나가면은 안 되는 건가요?
<laughs> 네.
<laughs> 좀 나눠 주시죠. <laughs> 네.
<laughs> 제가 아직, 아직 임상에, 어, 아직 적용을 아직 안 한 것들, 어, 그런 것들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어, 빨리 저기 임상에서 좀 체계를 잡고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네.
네. 음. 네.
어쨌든 이분 그, 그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의학과 지금 우리 한의학이
네.
사용하는 그 용어, 용어의 차이라든가 그 진단의 차이, 아, 그거를 맨 처음 질문으로 해, 해주셨거든요.
음. 네. 네. 음.
어. 그 우리 국민들께서도 그 지금 뭐 한의원, 그 다음에 일반 의원, 그죠?
네.
대학병원, 그 다음에 한방병원 이렇게 막 혼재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어떤 면에서 보면은 좀 선택의 폭이 좀 넓다고 할 수 있나? 어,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병원의 종류에 따라서 제일 먼저 생각되는 거는 비용 문제가 <laughs> 어 '비용이 어디가 좀 합리적일까.'라는 생각, 그리고 병의 경중에 따라서 내가 좀 찾아가야 될 병원의 급을 또 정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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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예전에 처음에 그 폐기흉이 인제 생겼을 때요.
음,
고등학교 때였죠. 그때 그냥 동네 병원을 찾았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거기서 상급 병원으로 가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듣고 자연스럽게 하루 만에 인제 옮기게 됐는데, 그런 병의 경중 그리고 비용이 얼마나 나올까 <laughs> 이런 부분들, 그리고 뭐 소문에 따라서 어 지역에서 소문, 그리고 가장 뭐 저는 또 이사도 많이 다녔기 때문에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고 나서 가장 적합한 병원이 어딜까 이렇게 생각해서 다녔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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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어, 그냥 그 경제적인 그 지불, 지불 상태에서 볼 때는 그 그냥 의학은 의학은 어떤 면에서 보면은 저렴한 쪽에서부터 아주 비싼 쪽까지 아주 다양하거든요.
네. 네. 음. 네.
근데 모르겠습니다. 이건 저, 저 혼자만의 이제 판단이라고 이해해 주신다면 한의학은 어떤 면에서 보면 약간 그 중산층?
네. 네.
네. 중산, 그렇죠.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쉽게 가지 못했던 어렸을 때, 네, 그런 생각이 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최근에는 이게 이제 보험에 이제 편입되면서 이제 그걸 좀 극복한 면이 있는데
아 그렇죠.
음, 근데 어떤 면에서 보면 한의학이, 한의학이 지금 서양의학보다는 비용 측면에서 보면은 저렴하게 먹힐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어떤 측면이냐면 바로 예방의학적인 측면이죠. 그래서 우리가 뭐 그냥 뭐 소화가 안 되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뭐 어디 뭐 목이나 어깨가 아파서 가서 침을 맞는다 했을 때 그 아픈 것도 치료하지만 사실은 먼 미래의 뭐 뇌졸중이라든지 아니면 뭐 치매 이런 거를 예방하는 행위였을 수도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네.
이 침이라든가 한의학적인 뭐 약물 치료도 마찬가지고요.
음.
어, 그런 예방의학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 그 한의학이 좀 더 어, 비용 면에서 볼 때는 어, 초기 비용에서 끝날 수 있다.
네.
어, 그런 측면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자연보호, 자연보호적인 측면에서도 저는 한의학이 좀 더 어, 부각이 돼야 되는 게 아닌가, 어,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양 양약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학적인 그런 것들을 많이 사용해서 그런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가공이죠, 말하자면.
가공이죠.
가공이고, 한의학은 기본적인 철학이 그 자연을 빗대서, 빗대서, 어, 대입을 시킨 거기 때문에, 어, 자연이 가령 뭐 지금처럼 기후이변이라든가 뭐 좀, 어, 이상한 측면으로 빠진다 하면은 한의학도 거기에 맞춰서 좀 흔들리겠죠.
네. 음. 네.
어떤 면에서 보면.
네.
어, 어, 그래서 그 예방의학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저렴하다.
음.
지금 이제 우리 서양의학 쪽에서는 뭐 예방 백신이라든가, 그죠?
네.
그다음에 그 조기 검진, 어, 이런 걸로 그 예방의학적인 측면, 측면에서 좀 많이 다가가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죠? 어, 다가가는데 한의학은 사실은 그것보다 더 시간이 앞당겨진 시간.
네.
어, 왜냐하면 우리가 조기 검진을 할 때 만약에 위암을 발견했어.
음.
그래서 초기 위암이니까 치료하기도 쉽고 비용도 훨씬 덜 들겠죠.
네. 그렇죠.
하지만 한의학에서 볼 때는 그 초기 위암조차 발생시키지 않는 그런 환경으로 그 의학을, 의료를 이용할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좀 더 저렴하지 않겠나.
네.
이거는 뭐 아직 뭐 연구된 건 아니고 제가 뭐 그냥 들여다본 일부 내용이니까 어 그런 면에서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그 한의학의 기본 철학은 어떤 자연을 빗대서 어 이렇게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질문하신 그 용어, 용어의 차이가 클 수밖에 없겠죠.
네.
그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 그 의료를 이용하는 일반 국민들이 볼 때는 한의원에 갔을 때는 뭐 음양오행적으로 얘기를 하고, 그죠?
네.
그 병원에 갔을 때는 뭐 이제 검사 수치라든가 이런 걸 보고, 그죠?
정량적인 수치를 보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양쪽을 다 이용해서 좋기도 하고 <laughs> 비용이 또 이중으로 발생할 수도 있고 뭐 여러, 여러 가지 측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우리 피 선생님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일반 그 뭐죠? 이제 수요자 측 일면 측면에서 볼 때 한방의 어떤 그 용어라든가 어, 그다음에 양방의 용어 여기서 의문점 같은 게 들으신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사실은 의문점이 되게 많았는데 원장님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laughs> 많이 해소가 됐고 아, 그런 원리구나라는 것들을 짐작은 하게 됐는데요.
네. <laughs> 네. 음.
저는 일단 진단에서 참 신기했던 게 진맥을 짚는 걸로 시작하잖아요.
음. 네.
한방에서는. 그래서 어, 진맥을 가지고 사람의 건강을 어떻게 과연 알 수 있을까라는
네. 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괜히 집에서 내가 한번 진맥을 짚어볼게 하고 이제 아내 손목을 잡아보기도 하고 어, 어떤 방식일까?
음.
이게 센 건가 아니면 속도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진맥부터 저는 좀 신기하고 놀랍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네.
그게 이제 센 거와 속도가, 속도도 맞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위치를 좀 정해주는 게 있고 그런 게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이제, 어, 한의학의 기본적인 그 바탕 그 철학이 이제 음양 오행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오행이면은 목, 화, 토, 금, 수 순서가 이렇습니다.
수금, 토. 네. 네.
나무에서 불이 나오고 불은 땅으로 들어가고 땅은 단단해지고 금으로, 그죠? 그리고 금에서 물이 만들어지고 다시 물 속에서 나무가 자라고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네.
어, 목화 토금수인데 이 어떤 증상이라든가 질병 치료를 이 범주 안에 넣고서 이제 치료를 하거든요. 그리고 대입을 합니다.
네.
대입.
음.
그러니까 어, 가령 뭐 목 하면은 우리 신체에서는 어디가 목이다. 그러니까 뭐 눈이 목, 목의 기운이 기운을 볼 수 있다라든지 아니면 간이 목의 기운이 목의 기운이 아주 뭐 성장했다고 하나 뭐 그런 식으로 다 대입을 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어, 어떤 사물의 색깔 중에도 뭐 그 초록색, 초록색을 어, 목 기운으로 비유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제 매운맛이 사실은 목 기운으로 볼 수가 있는데, 어, 아니면 뭐 신맛, 음, 이렇게 이제 대입하는 그 방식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 다음에 뭐 소리로는 뭐 약간 뭐 꺽꺽거리는 소리, 각각거리는 소리, 어, 이런 소리를 이제 그 목에다가 어, 배치를 시켜서 서로 상호 이제 연관적으로 진단도 내리고, 그 다음에 이럴 때는 뭐 어떤 약은 목에 해당하니까 아니면 목을 억제할 수 있는 금에 해당하니까 뭐 이런 약을 쓴다.
네. 음. 네. 음.
이런 식으로 커다란 그 다섯 가지의 영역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네.
나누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 통계나 그 확률을 우리가 요새 따지지 않습니까?
네.
현대 그, 그 의학에서는. 근데 이런 그 통계나 확률적인 측면에서는 어, 우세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세상의 그 물질이나 현상이나 뭐 이런 거를 다 이렇게 그룹화했기 때문에, 그룹화하고 그 그룹들 간의 관계, 여기에, 대, 여기에 대해서도 많은 연구를 했기 때문에 그 통계 확률에서 좀 우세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네. 음. 네.
그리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서양의학 같은 경우는 좀, 어, 뭐라 그러죠?
그렇군요.
단편적이거든요.
네.
편린이라 그러죠. 편린. 이렇게 조각이 부서졌다.
예.
서양의학에서 장점이 뭐냐면은, 어, 어떤 그거를 그 선, 선으로 연결하는, 선으로 연결하는 여기에서는 한의학보다는 좀 우수하죠.
음.
우수하고 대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하나의 그 그룹화하는 데 있어서 시간과 그 경제적인 소모가 상당히 들어갑니다.
네.
그 요새 그 질병만 봐도, 질병만 봐도, 어, 이 동양의학에서의 어떤 그 음양오행 같은, 어, 그런, 그런 식의 어떤 그룹화 하는 그런 질병명이 이제 생기, 생기기 시작했죠.
네.
그게 뭐 있었죠? 가령 자폐 그러면 그렇죠.
스펙트럼. 네.
자폐 그러면 옛날에 이러이런 증상이 있으면 자폐더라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거보다 진행된 상황, 아니면 그 이전 상황, 아니면 이 자폐가 생길 어떤 조짐, 어, 그런 증상까지 다 넣어서 지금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네. 음. 네. 예.
그죠? 그래서 그냥 뭉뚱그려서 자폐 스펙트럼 이렇게 얘기하죠.
네.
그 다음에 뭐 또 신드롬이라는 병명도 있고요.
그렇죠.
신드롬도 뭐 눈에서 이런 증상, 뭐 입술에서 이런 증상, 피부에서 이런 증상 하면 뭐 뭐뭐 신드롬이다.
음.
뭐 이런 식으로 그 뭔가 그룹화하려는, 음,
네. 한 번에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조각조각이 아니라 전체적인 것들을 한번 묶어보고 이게 왜 나오는지 네, 알아보는 거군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왜 이런, 음, 현상이 나오냐면은 그룹화하는 거에 있어서 서양 그 철학은 좀 한계가 있습니다.
음.
어, 그 사실 그 이 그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의 그, 그 어떤 차이에 대한 이 질문을 했다는 분이 이제 철학 쪽에 있는 분들인데요.
네.
음, 있는 분들인데 가장 큰 이 철학의 차이 때문에 아, 이렇게 의학도 이런 식으로 진행된 게 아닌가 이렇게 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동양의학에서 한의학에서 기본적인 그 음양 오행할 때 음, 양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실까요?
예.
일반 분들은?
뭐 음 같은 경우는 차갑거나 어두운 <laughs> 양은 햇빛 느낌이 있으니까 따뜻하고 밝고 그런 쪽이 아닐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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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지금 서양의학에서는 그 뭐 비타민 D 부족 뭐 이런 말 할 때 가서 햇빛을 좀 많이 쬐라 여기까지 갖고, 그 다음에 우울증이거나 뭐 이렇게 좀 침잠해 있는 분들한테는 좀 햇빛 많이 쬐고 밖에 나가서 야외 활동을 하라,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죠.
네. 네네. 그쵸. 네. 음, 그렇죠.
그죠?
네네.
음, 이게 바로 그겁니다. 음양, 음양입니다.
아.
서양의학에서는 이렇게 음양을 처음부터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자기들이 임상의 그 해결법에 있어서 어, 하다 보니까 어, 이쪽이 필요하구나 해서 던졌는데 사실 이게 사실 음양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음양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알기 쉽게 구분해서 접근을 하지만 사실은 음 속에 양이 있고 양 속에 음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쉬운 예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좀 여성스러운 사람도 있고, 그죠?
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laughs> 남성적인 분들도 있고, 그렇죠, 그죠?
그럼요. 네. 섞여 있는 거죠. <laughs>
섞여 있죠, 당연히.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어, 음양을, 음, 비유할 때 음은 대개 이제 물, 음, 물이나 아니면 우리가 밟고 있는 땅, 이렇게 이제 비유를 하고, 가장 알기 쉽게 또 양은 뭐 태양 아니면 하늘, 어, 이렇게 비유를 먼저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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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런데 그 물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 원소 기호가 어떻게 되죠?
네. 에이치 투 오.
에이치 투 오죠, 그죠?
네.
에이치 투 오고 동양 철학의 그 가장 어떻게 보면은 기원이라고 할 수 있는 역, 역학에서 어, 물을 표시하는 걸 보면 음, 음에 해당하는 게, 어, 두 개가 바깥쪽으로 있고 양에 해당하는 게 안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음.
근데 지금 물이 에이치 투 오로 표현된다는 거에 대해서 <laughs> 저는 참 묘한 걸 느끼긴 하는데, 아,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음양, 곧 말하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떤 따뜻하고 뜨겁고 한 거와 서늘하고 차가운 거, 이 기본적인 개념이 사실은 우리 그 한의학의 가장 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어, 근데 서양의학은 이거랑 조금 거리가 멀다고 했죠.
네.
출발이.
그렇죠.
어, 근데 최근에 이제 뭐 치료 기법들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이 음양적인 접근법, 어, 그게 사실은 하나하나씩 지금 이제 개발이 되고 있는데, 그렇죠.
음. 서양의학에서도. 네.
근데 서양의학에서는 그 근본적으로 이렇게 출발을 안 했기 때문에 자기들이 그걸 하고 있으면서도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은, 어, 우리가 그 인체를 바라볼 때, 어, 처음부터 이런 측면에서 접근하는 게 좀 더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어, 좀 어, 효율성이 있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을 미처 못하는 거죠.
네. 음. 네.
네.
동양의학에서 약간 차용이 왔는데 그거의 그 뿌리가 깊지 않아서 그런 건지.
차용한 건 아니고요.
네.
스스로 알아가는 거거든요, 지금.
아, 그렇군요.
그렇죠.
많이 늦었네요.
네네.
<laughs> 네.
지금 다음에 또 뭐 이런 또 질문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지금 한의학에서는 뭐 서양의학의 어떤 마이크로적인 그런 미시 세계에 대한 그런 과학적인 그 진보에 따라 어, 그 혜택을 받는 측면도 있고요.
음. 네.
뭐 그 치료라든가 아니면은 뭐 진단이라든가 이런 데 있어서 그런 거에 있는 한편 또 서양의학에서는 서양의학 나름대로 이렇게 그 동양의학의 아주 기본적인 그런 철학, 어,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laughs> 서로 그게 서로 좀 교차하는 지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네.
오늘 또 시간이 다 지나서요. 여기까지 말씀 나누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한방 그리고 서양의학에 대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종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원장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세종지역 에프엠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대전지역 한밭 에프엠 구십삼 점 칠 메가헤르츠를 통해서 라디오 상담실 보내드렸습니다. 방송 후에 유튜브 세종에프엠 채널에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지금까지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